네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배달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고경식께서 보내주신 사연, 백령도의 봄. 아마 해병대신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22살. 해병대로서는 조금 늦은 나이로 자원 입대했습니다. 왜소한 체격이라 친구들은 모두 훈련소에 들어가면 일주일도 못 버티고 퇴짜 맞고 돌아올 거라고 서로 내기까지 하곤 했지요. 저는 더욱 오기로 참았고 500여 명이 되는 훈련병들 중에 약 30명 정도는 군복을 입기도 전에 집으로 되돌아갔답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로 갔냐고요? 인천 연안부두에서 배를 타고 30시간을 항해해야 도착한다는 곳, 남의 나라로 파견 갔냐고요? <laughs> 아닙니다. 서해 최북단 백령도. 그렇게 먼 섬이 있었는지 군대 가서 처음 알았네요. 훈련소 동기 500명 중에 10%는 지옥의 섬이라 불리는 백령도로 발령을 받는다는 말에 설마 내가 10명 중에 한 명에 포함이 되겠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 설마가 저에게 해당이 된 겁니다. 20살 초반 자대 배치를 백령도로 받게 되어 LST라는 그 해군 군함을 타고 30시간 1박 2일을 넘게 달려 처음 입도를 했답니다. 물론 그 시점에는 10시간 정도 소요되는 민간 여객선도 있었고요. 또 제가 군 제대할 때쯤에는 4시간이면 다 할 수 있는 그 바다 위를 날아다니는 것처럼 느껴지는 초쾌속선도 생겼답니다. 백령도 도착 후 중대 내에서 소대를 배정받기 전 대기할 때의 그 긴장과의 떨림은 어느 군대 할 것 없이 표현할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훈련소에서부터 백령도로 배치를 받으면 그 첫 신고식으로 도마뱀을 바로 먹어야 선임들이 백령 해병으로 인정해준다는 전통을 익히 듣고 섬에 왔기에 처음에 한 마리는 당연히 먹을 각오가 돼 있었습니다. 이런 전통이 생긴 건 아마도 당시 남북관계가 긴장의 연속이라 전방 그 백령도 해병들은 전시를 대비해 무엇이든 먹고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유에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저희들끼리 우스갯소리로 백령도는 걸어다니면 발에 치이는 게 도마뱀이라 할 정도로 도마뱀이 정말 많았습니다. 소대 배치 후 이틀째 되던 날 저의 아버지 그 선임병이 이상한 눈빛으로 의미심장하게 부르더니 언제 잡아놨던지 손에 쥐고 있던 울긋불긋하고 길쭉한 도마뱀 한 마리를 내밀면서
아들, 백령도까지 왔는데 신고해야지. 이거 아들 주려고 잡았는데 먹을 생각 있나?
하면서 물어보는 겁니다. 도시에서만 살았던 저는 이렇게 도마뱀을 근거리에서 접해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병은 선임이 무엇이든지 주면 무조건 감사합니다! 복창하며 먹어야 한다는 게 저희 부대 전통이라 저 역시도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외치고 백령도에서의 그 첫 도마뱀 시식에 성공했습니다.
어머, 진짜 먹는 거야?
그랬더니 아버지 선임병이 그래, 넌 이제부터 백령해병이다 라고 해주는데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신병은 도마뱀을 먹어야 한다는 말, 그 말도 안 되는 전통 아닌 전통이 있었기에 중대의 그 수많은 선임들이 지나가면서 저를 볼 때마다 어이, 아세이! 이 아세이가 그 해병대에서 쓰는 그 속어입니다. 신병.
아하,
예, 완전 신병. 예. 아세이, 너 도마뱀 먹어봤나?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럼 저는 네! 홍길동 해병님이 주셔서 감사해 먹었습니다! 라고 복창을
에이, 내가 못 봤는데 그걸 어떻게 믿어.
하면서 또 권하고 또 권하고.
어머.
아우.
그러면 전 울며 겨자 먹기로 감사합니다! 크게 외치며 먹었습니다. 뿐만 아니었습니다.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다 보니 갈매기도 무수히 많고 민통선 지역을 다니다 보면 갈매기 알을 자주 본답니다. 군대 가면 눈만 떠도 배고픈 거 아시죠? 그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갈매기 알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는데 하루는 보초 근무를 다녀온 선임병들이 각각 철모에 갈매기 알을 한가득 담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잠시 후 집합! 이렇게 한 선임병이 그 이병들을 기수별 차례대로 세우더니
자, 너희들은 오늘 운 좋은 줄 알라고 백령도에 온 걸 행운으로 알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하면서 갈매기 알 하나씩을 랜덤으로 나누어 줍니다. 뭐 저도 그렇고 다른 대원들도 외관상 그 껍질이 약간 울긋불긋 주황빛이 나긴 했지만 크게 개의치 않고 아, 이 생달걀 하나 먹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갈매기알 끝에 구멍을 톡톡톡 내서 빨아먹는데 그 전에 슬쩍 들여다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꼬꼬닥알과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이 먹자마자 정말 비린내가 엄청나더라고요. 달걀하고는 천지 차이더군요. 그런데 안 먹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껍질을 좀 더 벗기고 원샷으로 꿀꺽 삼켜버렸습니다. 그땐 그렇게라도 배를 채우고 싶었습니다. 갈매기알을 준 선임이 다시 말했습니다.
자, 갈매기알 시식회는 여기서 마무리한다. 그리고 주계병, 오늘 저녁 반찬은 여기 남은 갈매기알로 할 수 있는 요리는 모두 만들어서 잘 챙겨 먹도록 해라.
그날 저녁 식탁엔 갈매기알 프라이, 찜, 말이, 삶은 그 알까지 다양한 알 요리가 나왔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무슨 요리를 하던 하나같이 색깔은 주황빛이었고 그 맛은 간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억수로 너무너무 비렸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오늘날 군대에서는 말도 안 되고 또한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지요.
그렇죠.
23년 전 백령도 해병들의 그 전시를 대비해 무엇이든 먹고 살아야 남아야 한다는 좀 억지스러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때 백령도는 늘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지뢰로 인한 그 인사사고도 있었고 또 서해 북방한계선 NLL 지역 주변으로 중국 어선과 북한 경비정 등이 드나들어 밤새는 일이 비일비재였답니다. 지금도 실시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중고등학교 그 남녀 학생들과 부녀자들까지도 모두 실전 사격 훈련을 해야만 했던 지역입니다. 항상 전시태세를 갖추고 있었기에 친형과 친누나의 결혼식 때도 육지에 나가질 못했고 또한 변덕스러운 날씨로 인해 언제 운행할지 모르는 그 배편 때문에 가족들도 면회 한번 오질 못했답니다. 백령도 앞바다에서 천안함 피격으로 수십 명의 장병들이 목숨을 잃고 연평도 포격으로도 피해를 보는 등 정말 서해 5도인 백령도와 연평도는 그땐 정말 솔직히 무시무시한 지옥의 섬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남북 정상회담 때 두 정상이 앉아있던 그 뒤로 백령도의 아름다운 두무진 그림이 걸려있는 걸 보고 감회가 새로웠으며 더불어 늘 긴장감이 팽배했던 북방한계선 NLL을 그 평화수역으로 하겠다는 합의문을 봤을 때 참으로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사시사철 긴장감으로 떨었던 백령도의 진정한 봄이 곧 찾아올 거란 기대감을 가지며 이 글을 맺으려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야, 아, 이러던 때가 있었군요.
아, 야.
야, 백령도에 이런 전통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래도 사연으로는 처음 접하네요.
네.
예.
야, 저 해병대 부대원들은 정말 다르네요.
예, 예. 그 이제, 예, 그리고 식판 있지 않습니까?
그 전통이라는 것도 독특하고.
예, 예.
네.
예, 식판을 타고 탈출하는 훈련을 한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아, 바다를요?
예, 예, 예.
바다를 식판 타고 탈출하고.
식판 하나 딱 타고 그걸로 이제 전투도 하고 그걸로 전진도 하고 돌격도 한다는 얘기를
예. 그렇죠.
야, 네.
들었는데, 예, 제가 눈으로 확인은 못했습니다.
예, 예. 아니, 우리 장룡 참모병장님은 연어 때 엮어서 바다 건너시고.
아니, 뭔가 잘못 아신데 광어입니다.
아, 광어 때 엮어서.
예, 예. 연어는 힘이 약해요. 생각보다.
태평양 건너신 건가요? 그때?
아니요, 대서양 건너갔고요.
대서양.
예, 대서양 건너고 이제 아메리카 대륙 갔다가, 예, 다시 또 이제 에스파냐 왔다가, 예, 그랬죠. 예.
백상아리 만났을 때 어디 때렸다고
지브롤터 해협 아십니까? 지브롤터?
네, 알아요.
지브랄터 두 번 다녀오시고.
지브롤터 두 번 갔다 왔죠. 그것 때는 우럭 타고 갔다 왔습니다. 우럭.
우럭
예, 예.
아.
드리고 때 하시고.
미안합니다.
야, 이게 뭐 아무튼 이 사연 정말, 정말 이 예전 이야기이고요.
예. 헛소리 그만하랍니다, PD가. <laughs> 예.
요즘 군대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니, 도마뱀을
아, 그럼요.
있어서도 안 되고.
산채로 그냥 먹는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일단, 뭐. 예.
껍질째 다 굽지도 않고 생식.
예전에는 그 소위 그, 예, 그 신병의 정신 상태가 어떤 거라는 말도 안 되는 기강법이 있었죠, 사실은.
야.
아니, 근데 우리가 영화 보면은 왜 어떤 특수한 임무를 띈 요원들은 왜 그런 훈련들을 하잖아요.
네. 네.
극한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마 그 당시 이제 워낙 긴장된 상황이었고, 지역이
그렇죠.
야.
지역이니만큼. 예.
예전이니까 이게 가능한 얘기지.
예.
정말. 아유.
아우, 세상에.
어우. <laughs>
30시간 걸려 갔대잖아요. 30시간.
그러니까, 예, 모르게.
그 LST가 큰 그 수송함인데요.
예.
네.
그게 굉장히 느리거든요, 사실은.
아, 그래요?
한참 갑니다.
그렇군요.
요새는 몇 시간이면 갑니까?
예.
요새는 4시간이에요?
요새 4시, 3시간 반이면 가죠.
3시간 반.
민간 쾌적선 엄청 빠르죠.
네.
예, 예.
갈매기 알은 왜 비린 거죠?
저도 갈매기 알은 안 먹어봤어요.
같은 알인데 왜?
갈매기 고기는 먹어봤는데, 갈매기 알은 안 먹어봤어요.
전 바닷갈매기 알은 한번 먹어봤어요.
알이 비려.
아, 네.
이게 바닷갈매기 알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분이.
바닷갈매기죠.
바닷갈매기 알인데
네. 예.
비립니까?
색깔이 희한해요.
그러니까,
주황색.
얼룩무늬예요. 얼룩무늬.
얼룩무늬.
그 남의 나라에서 먹어봤습니다.
아.
노르웨이에서 누가 아이슬란드를 다녀오며 그 갈매기 알을 좀 갖고 왔다며 그거를 쪄줘서 공항에서 <laughs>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그걸 까먹는데, 네, 아우,
네. <laughs> 아, 삶은 알로.
아, 삶은 달걀
비렸어요?
삶은 달걀.
예, 비리죠.
드시듯이.
이상해요. 달걀하고 달라요.
아,
그렇구나.
네, 맛이 좀 별났습니다.
예. 얼룩무늬.
껍질도 달라요.
예.
얼룩무늬라는 게 겉이요?
네, 겉에 무늬가 베라벨 다 알마다 달라요.
겉이? 아, 예, 예. 메추리알 느낌. 예.
그거하고는 달로. 달걀보다 좀 큽니다.
달걀보다 크고,
네.
이만해요. 좀 커요. 예, 커요.
얼룩무늬.
예, 커요.
커요, 커요. 네.
그 안은 하얘요? 아니면?
아니, 황란과 백란이 물론 있죠.
네.
아, 예.
그런데 냄새나 이 씹히는 게 어쨌든 좀 달랐던 느낌.
조금, 예.
제가 비위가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좀 달랐어요.
어마어마하신데 힘드셨군요.
예. 아, 그러니까 몇백 년 전에 누군가 먹어보고 이상하니까 상용이 안 됐겠죠.
예. <laughs> 예, 예. 하여튼 우린 먹는 얘기 나오면 상당히 길어지는데 요 얘기가 이제 마무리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미안합니다.
네.
네.
8060님의 이야기.
야생 조류알은 모두 엄청 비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아, 이게 일리가 있네.
이게 본래 냄새구만.
예.
비린 게.
그러니까,
엄청 비린 게.
예.
이제 가축은 많이 다듬어졌으니까 덜 비린데, 예, 가축이 아닌 것도.
그러네. 닭도 그러면 이렇게 야생 닭들은 알이 비릴 수 있겠네.
그렇단 얘기죠.
예?
네.
여기는 이제 닭 얘기 그만.
들닭이 있나?
있죠. 들닭 있어요.
아, 있나? 들닭이 있나? 네, 네, 네.
야생닭.
<laughs>
네.
네, 네.
자. <laughs>
여기는 남성 시대입니다.
나 들닭인가 봐.